자, 두 번째는 어, 케이티가 베스 쟁탈전에서 밀려서, 아, 베스가 삐져서 떠났겠죠. 그 대체자로 데려온 선수입니다. 레이숀 해먼즈입니다. 중간에 뭐 사진 있으면 보셔도 돼요. 자, 이 선수는 어, 일단 소개하면은 조지아 대학에서 뛰었는데 어, 조지아 대학 최고 아웃풋이 앤트맨, 앤트맨 같이 뛰었어. 그리고 선배 중에 이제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 뭐 니콜라스 클렉스턴, 어, 이렇게 이제 배출한 학교입니다. 농구 곧잘하는 학교예요. 뭐 컨퍼런스 아주 세진 않은데 또 농구는 곧잘하는 학교고, 어, 이 선수가 이제 대학 마지막 학년 때, 삼 학년 때 딱 이 정도 기록했어요. 십이 점 구 점에 칠 점 사 리바운드. 근데 이 선수가 어, 후수를 하겠지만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putback하는 감각이 괜찮습니다. 그 이후에 뭐 여러 리그에서 뛰었고, 어, 이제 지난 시즌 이제 러시아가 가장 최근 성적이니까 유의미하거든요. 또 러시아가 어쨌든 뭐 경쟁력이 그렇게 떨어지지도 않고, 어, 여기서 이제 평균 십육 점을 했고요. 리바운드도 여섯 개 이상 잡았고, 어, 이 선수는 대학 때부터 삼 점 슛을 쐈습니다. 성공률이 아주 좋진 않은데 중요한 거는 던질 줄 안다. 그러니까 이 선수는 spacing에서는 도움이 되는 거죠. 음, 앤트맨 왈, 내가 넘버원 옵션이다. 이 자신감은 좋아요. 어차피 back name은 한글로 써서 선수는 모를 테니, 어, 해먼즈를 헤인즈로 바꾸자. 어, 에런 헤인즈, 케이비엘의 역대급 외국 선수. 인상이 장난 아니야. 아, 인상이 장난 아니야.
해먼즈.
어, 해먼즈. 음, 지금 되게 강해 보이잖아.
여기 나왔네요.
어. 그럼 해먼즈는 일단 한번 봅시다. 어떤 스타일로 농구하는지 한, 한 몇십 초 정도 준비해봤거든요. 아까 그것처럼 해먼즈 한번 봅시다.
저기 이 미터 육인데
실제 키가 이 미터 육까지 되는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작아 보여요.
베스랑은 완전 달라요. 베스는 수비 코트에서부터 드리블 치고 넘어와서 자기가 이제 일 대 일하고 이 대 이하고 이렇게, 어, 제가 ball handler 유형의 scorer였는데, 어, 케이티가 거기에 너무 되었다고 생각하나? 어, 해먼즈는 완전 다른 유형이죠. 어, 일단 왼손잡이고요. 어, 신체 조건 굉장히 좋고, 어, 대학 때부터 이제 스몰 포워드, 파워 포워드, 뭐 중간중간 매치업상 센터도 소화한 적이 있었는데, 중요한 거는, 어, 세개 포지션 다 수비가 됐다는 거. 또 어느 정도는 됐다는 거. 그래서 삼 점슛 쏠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격 리바운드 putback 능력이 좋은데 이 공격 리바운드를 따냈을 때 이거를 putback 득점으로 연결하는 비율을 따로 계산하면은 이 선수는 조지아 대학 삼 학년 때 전미 상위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공격 리바운드가 평균 두 개 정도 되니까 뭐 아주 많이 잡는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그 공격 리바운드를 잡아냈을 때 이거를 순발력 있게 빠르게 득점으로 연결하는 능력 자체는 괜찮다 어, 라고 볼 수가 있고, 다만 이제 이 선수가 아, 궁금한 대목이 좀 애매해. 그러니까 이 선수 ball handler가 아니에요. 어, ball handler 아니야. 패스도 아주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삼 점 슛을 던질 줄은 알고 한데 아 이것도 뭔가 꾸준한 맛은 없어. 그러니까 육각형이긴 육각형인데 그냥 약간 작은 육각형. 그러니까 두루두루. 그러니까 모난 데가 없어. 그러니까 툭 튀어나온 데도 별로 없어. 약간 이런 스타일로 일단은 보이고요. 음, 조지아 때도 그렇게 농구를 했고, 다만 이제 삼십오 퍼센트면은 이게, 아, 근데 이게 기록상 놓고 보면 괜찮거든? 근데 이 선수 조지아 때도 경기를 본 기억이 있는데, 아, 이게 뭔가 꾸준한 맛이 없어. 근데 일단 볼륨 자체는 되게 낮아요. 거의 경기당 한 개 혹은 그 미만으로 성공시키는 볼륨이니까, 어, 볼륨 자체가 아주 크다고 볼 수 없고, 다만 아마 케이티는 이걸 고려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허훈 선수가 시즌 끝나고 크블 인생에 와서 인터뷰했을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pick and roll 할 때 빅 맨이 롤, 롤만 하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팝을 안 했으면 좋겠다. 무슨 얘기냐. 삼 점은 내가 쏠 거다. 라는 이야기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돌려 말하면은, 어, 허훈 선수는 굉장히 안정된, 자기랑 잘 맞는 pick and roll 파트너를 만나고 싶어요. 허훈 선수가 이 대이 전개 능력이 되니까 그걸 원하는 건데, 사실 베스는 이 대이 파트너는 아니었어. 베스는 스크린을 왜 서주냐면은 너 지나가고 자리 잡으면 날 공 줘. 베스는 top에서 안 움직이잖아요. 어. 결국에 베스의 스크린의 목적은 그냥 내가 좋은 위치에서 공 잡기 위해서야. 내가 거기서 일 대일 하려고. 근데 이 해먼즈는 어, 이 대이 롤 맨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지금 하이라이트도 이 선수를 보면은, 어, 득점의 상당 지분은 롤 맨으로서의 득점이고, 그러니까 이 대이 스크린 이후의 움직임, 거기서 이제 가드와의 호흡만 괜찮으면, 어, 이 선수의 득점력은 살아나요. 이 선수가 케이티의 일 옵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득점을 어느 정도 최소 이십 점 이상은 케이티가 원할 거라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선수가 이 허훈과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만 이제 해먼즈에게 또 하나 우려되는 게 뭐냐면, 이 선수가 러시아든 아니면 뭐 대학 때든 자기가 공을 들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베스처럼 농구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꼭 이런 애들이 KBL 오면은 베스처럼 하고 싶어해.
제가 봤을 때 이 팀에서 내가 농구를 제일 잘하거든? 그럼 공 줘봐, 내가 알아서 한번 해볼게. 이런 비율이 좀 늘어날 수 있다. 어. 근데 그때 해먼즈가 효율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는 좀 두고 봐야 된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허훈과의 호흡이 좋고 그걸 이제 기준으로 해서 좀 이타적으로 농구를 하면은 어, 허훈의 파트너로서 아주 괜찮은 조각이 될 것 같은데 어, 조금 공격으로 욕심부릴 여지가 있느냐 그걸 좀 체크를 해야 되고 어, 그러기 위해서는 허훈이 부상 없이 쉰네 경기를 뛰어야 됩니다. 얘를 살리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 선수는 키는 큰데 어, 아주 정통 오 번 빅 맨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포워드형이라고 치는 포워드. 베스처럼 득점력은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렇진 않거든. 어, 베스급은 아닌 것 같아, 득점력은. 그러니까 이 선수가 일 인분만 해도 여긴 또 하윤기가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고, 그러니까 상체 부딪혀서 공간 만드는 능력, 예, 이거는 어느 리그에서나 그냥 평균 이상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해먼즈 좀 지켜봐야 된다. 이 선수는 네, 아, 퇴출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이거 이제 케이티 기대치 달렸죠. 그리고 또 하나, 작년에 A를 받겠지만 케이티는 웬만하면 외국인의 고용 안정을 보장합니다. 하윤기 선수의 외곽 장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저는 하윤기는 다음 시즌부터 무조건 삼 점 슛을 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난 KBL 빅 맨도 아니 전 세계 모든 농구 선수가 삼 점을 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얘로 넘어갑시다. 제레미아 틸먼. 여기가 이제 케이티가 지금 외국 선수 구성을 완료했는데 두 선수 다 뉴비. 어, 파격적인 도전했어요. 베스는 잡고 싶었지만 삐져 나갔고 에릭은 잡을 마음이 없었죠. 에릭은 팀에 뭔가 멘탈적인 도움을 줬어. 그 선수에게 원한 건 경기력이었거든요. 근데 경기력은 기여가 별로 안 됐죠. 자, 제레미아 틸먼은요, 얘가 고등학교 때는 아, 나 뭘로도 잘하긴 했다. 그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뛸 외국인 선수 누구랑 비교해도 안 밀려. 일단 고교 랭킹이 센터 중에 열 손가락에 드는 선수였고 전체 랭킹도 되게 높았어요. 어, 삼십 위권. 근데 이제 여기서 미주리 대학을 가는데 이 쳐낸 학교가 강자. 자, 일리노이 빅텐의 강자죠. 안 가. 일, 원래 일리노이 간다고 했어요. 일리노이에 간다고 해서 미국 그 고등학교 대학 농구 뉴스란이 좀 시끌벅적했어. 근데 일리노이 진학을 철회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그 진학 과정에서 대학 감독과의 관계가 중요해요. 그 감독이 얘를 스카우트 하잖아. 그러면 그 감독에 대한 신뢰가 가장 중요한 게 내가 가면 이 감독이 날 뛰게 해줄 거 아니야. 그 신뢰가 기본인데 입학을 앞둔 시점에서 일리노이 감독이 바뀝니다. 그래서 얘가 일리노이 진학을 철회. 근데 인기가 너무 많아. 잘하니까. 캔자스 명문 몇 년 전에 우승했죠. 노스캐롤라이나 마이클 조던의 후배가 될 수 있었어. 그리고 이건 명확하지 않은데 켄터키도 후보 있었다는 얘기했어. 미시건 스테이트, 내가 좋아하는 그 대학을 다 까고 미주리 대학으로 합니다. 근데 미주리도 괜찮게 한 농구팀이에요. 어쨌든 갔는데 이 선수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그 미국 대학에 이런 선수가 너무 많거든요. 고등학교 때 너무 잘해.
대학에서 못 커. 이런 선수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선수는 일 학년, 이 학년 때까지 크게 성장을 못했고, 근데 보통 이런 선수들이 이제 삼 학년 때 어느 정도 좀 성숙한 기량으로 더 나아진 멘탈로 쫙 점프하는 그런 유형이 있는데, 이 선수가 삼 학년 때 다쳐요. 그래서 삼 학년 시절 많이 못 뛰었어. 그래서 사 학년을 뛰긴 뛰었는데 뭐 기록 평범했고 드래프트 안 뽑혔죠. 그리고 이제 쭉 G리그에서 뛰면서 NBA 무대를 노크를 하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 뭐 call-up 소식은 없습니다. 아니, 에릭처럼 비싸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때 에릭을 데려온 건 일 옵션이 그거였으니까. 그래서 G리그에서도 그냥 비슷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두 자릿수 득점, 일곱 개 정도의 리바운드. 근데 블락슛 강박은 있어. 어, 제레미아 틸먼, 이 수원 케이티의 두 번째 옵션이 외국 선수인데요. 플레이스타일 한번 짧게 한번 보시죠. 이런 딱 전형적인 타입의 선수들이 있죠. 일 대일은 좀 약간 러프해, 기술이. 하지만 운동력이 있고 기동력이 있기 때문에 좋은 가드를 만나서 pick and roll을 하면은 득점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요. 그리고 수비에서 높이가 굉장하고, 어, 기본적인 순발력, 기동력이 있어. 그래서 수비에서 활동 범위가 넓고 커버 범위도 넓어요. 그러니까 이런 아주 전형적인 선수를 케이티가 찾아낸 거죠. 젊은 선수. 근데 이 선수가 이제 계속 NBA 무대를 놓고 하다 왔기 때문에 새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지는 일단 좀 미지수고, 어, 일단 피지컬이 굉장히 좋습니다. 신장 이 미터 팔이나 돼요. 그러니까 높이 경쟁력에서는 확실하다. 그리고 이제 G리그 통산 야투 성공률이 육십이 퍼센트. 이 얘기는, 어, 아, 이 선수 득점력이 쩌나보다 이게 아니라, 어, 받아먹기 전문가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골 밑에서 공만 연결되면은 확실한데 그게 이제 혼자선 못 들어가고 가드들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뭐 일 대일. 특히 face-up 공격 아까 봤잖아. 요거 어색하잖아. 어색한 장면 중에 가장 어색한 거 골라왔어요. 자유투. 자유투가 야투 성공률이랑 비슷해. 그리고 패스 좀 떨어져요. 그리고 이 선수가 대학 때도 그랬는데 좀 약간 쓸데없는 반칙이 좀 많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데, 이 선수가 신장이나 여러 가지 능력 대비 리바운드를 생각보다 못 잡아요. 지금 뛰는 거 보면은 앨런 윌리엄스보다 더 잡을 것 같잖아. 앨런 윌리엄스보다 거의 오 센티미터가 커요. 근데 리바운드를 생각보다 못 잡아. 뭐 좋게 해석하면은 그러니까 수비 커버를 위해서 여기저기 약간 나돌아다니는 스타일. 외곽 압박도 가고, 좋게 해석하면. 나쁘게 해석하면은 리바운드도 결국은 약간 기질이거든.
그게 좀 떨어지지 않나. 그러니까 결국 이 해먼즈와 틸먼은 허훈이 먹여 살려야 된다. 근데 개인적으로 궁금해요. 이 선수를 이제 하윤기와 어떻게 조합을 시킬지. 일단 기본적으로 하윤기, 해먼즈가 많이 나갈 것 같고, 하윤기가 쉴 때 이 틸먼에게 골밑을 맡기는, 네가 좀 그때 한 뭐 십 분, 십오 분 좀 버텨달라 이렇게 하는 식으로도 갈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이두원이나 뭐 다른 또 조합시킬 빅 맨들 있긴 하니까 어 좀 송영진 감독이 어떻게 할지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구성 자체는 비슷해요. 지난 시즌과. 득점이 되는 scorer 유형의 포워드 베스, 해먼즈, 그리고 그냥 정통 빅 맨 틸먼, 에릭. 요 구도로 케이티는 다음 시즌으로 갑니다. 다른 팀은 다 경력자, 여긴 불안해 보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뉴비에 대한 불안감이 분명히 있죠. 네네, 내 개인적인 예상은 허훈이 굉장히 좋아할 스타일입니다. 허훈이 에릭을 싫어하지 않았어. 좋아했어. 뭐냐, 스크린 확실하게 걸어주고 롤 해주고, 그럼 뭐야, 자기 공간 넓어져. 내가 마음껏 할 수 있어. 어, 잘 들어가? 내가 주면 돼. 개인적으로 허훈이 틸먼을 굉장히 좋아할 것 같다. 어시 일 위 확정. 이 두 선수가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에서 보여준 것처럼만 농구를 한다. 그러면 허훈은 어시스트 일 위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것도 좀 중요한 지적이에요. 자, 클러치는 한타 싸움이다. 플레이오프에서 증명이 됐잖아요. 케이티가 결승을 왜 갔어요? 베스 쇼였어. 그 오 차전 엘지와의 사 강 플레이오프 오 차전 삼 쿼터 베스가 휩씁니다. 케이씨씨를 상대로 유일하게 일 승을 거뒀던 이 차전 베스가 접수해 한 쿼터를. 어, 그때 진짜 불리브 진짜 거의 깡패 농구를 했거든 혼자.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선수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필요한 순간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케이티의 offense는 이제 허훈이 절대적인 키를 갖고 가야 돼요. 허훈이 다치면 안 된다. 진짜 큰일 난다. 왜냐면 이제 정성우도 없잖아. 아, 클리프 알렉산더랑 허훈 잘 맞지 않을까? 이런 정통 빅, 롤을 잘하는 빅 맨이랑 허훈이 잘 맞아요. 그러니까 허훈이 지금처럼 부상 많고 퍼지면 답이 없겠네요. 예, 그러니까 허훈의 어, 비중이 결과적으로 더 높아지는 외국인 선수 구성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아, 문정현. 아, 그렇지. 문정현도 어, 이번 대표팀에서 사 번 맡았잖아요. 어, 스몰 볼의 사 번으로 괜찮아. 이 팀에 또 문성곤도 있고. 다만 이제 득점이 필요할 때 누가 해결사로 나섰거든요. 아, 지난 시즌에도 챔프전 때 허훈 배수 너무 세. 근데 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세 번째가 없었잖아요. 한 평균 두 자릿수 득점 꾸준히 해줄 그 세 번째가 안 나왔잖아. 그래서 결국엔 뭐다? 이제는 문성곤이 할 때가 됐다. 결론은 그렇게 나갑니다. 틸먼은 개인적으로, 개인적 예상입니다. 음. 하... 하루 바꾸자. 음. 하... 딱 요 느낌이고요. 어, 틸먼은.